안녕하세요. 문병호입니다. 오늘은 그 페이지에 표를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 표라고 하는 것은 어, 종종 종종 되게 유용하게 어, 사용이 되는데 어, 좀 이렇게 숫자 데이터, 그러니까 숫자 데이터를 나타낼 때는 뭐 표가 굉장히 편리할 수 있죠. 이제 광고 전단지에서는 어, 가끔 가다 보면 뭐 이렇게 상품별로 가격이라든가 뭐 이런 할인율 이런 내용들을 표시하기 위해서도 사용이 될 수가 있겠죠. 먼저 그, 이, 그, 이게 좀 낯서실 것 같아서 인디자인에서 표를 만드는 건 좀 간단한 것부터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표를 만드는 거는 기본적으로 어, 테이블이라는 메뉴에서 만들어져요. 그래서 어, 여기서 만들어지는데, 먼저 근데 그 우리가 표를 만들어 넣을 페이지를 가야 되겠죠. 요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이렇게 문서 작성한 거에서 페이지를 좀 늘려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페이지를 선택한 상태에서 어, 페이지 패널에서 마지막 페이지를 선택한 상태에서 Create New Page를 클릭하시면은 페이지는 이렇게 단순히 추가가 되죠. 추가가 된 상태에서 새로운 페이지로 오셔가지고 이제 그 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테이블에서 Create New, Create Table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대화 상자가 나타나지거든요. 자, 그러면 R은, 아, rows 같은 경우는 행이고요. 행렬, 그러니까 열은 column, column을 얘기하죠. 그래서 행을 다섯 행으로 한, 그 다섯 행으로 한, 어, 네 개의 열로 이루어진 표, 요거를 만들겠다라는 건데, 클릭을 하는 순간 이렇게 어, 마우스 포인터가 이렇게 모양으로 바뀌죠. 그러면 우리가 표를 삽입하기를 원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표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표에 대해서 우리가 편집에 대한 기본적인 것을 공부를 안 해보신 분들을 좀 위해 설명 좀 드리자면, 여기는 이제 보통 표가 되면 여기는 머리글 행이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이제 머리글 행, 그 다음에 여기도 머리글, 뭐, 머리글열 이렇게 얘기해서 주로 여기는 주로 이제 표에 중요한 항목들이 들어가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마련한 표에서는 어, 표의 내용에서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도시별로 세계적으로 도시가 인구가 많은 도시를 제가 이렇게, 어, 이렇게 검색을 해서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도시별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이제 여기는 이제 뭐 도시명이 들어가고 여기는 뭐 몇인지 몇인지 뭐 이런 것들 들어가고 인구도 들어가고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런 데이터를 좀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먼저 여기서는 그럼 제목이 들어갔죠. 여기나 여기는. 그러면 일단은 여기다가 제가 그 나라별로 나라별로 그 도시 이름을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입력을 했어요. 뭄바이, 뭐 카라치, 델리, 그 다음에 이스탄불, 그 다음에 여기 순위를 이렇게 순위, 여기는 순위, 그 다음에 국가, 인구 이렇게 했어요. 요 간단한 표죠. 그래서 이거는 여기가 일 등이고요, 이 등이고 삼 등이고 여기 사 등이에요. 자, 그리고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입력을 미리 좀 했거든요. 자, 입력을 했는데 어, 여기서 어, 여기는 이제 보통 제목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 여기는 이제 그, 어, 이, 이거에 대한 항목에 대한 항목에 대한 거죠. 요거는 이것도 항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실제적인 데이터는 아마 요거가 데이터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입력을 다 한 상태에서 자, 표가 이렇게 그려졌다면 이 표를 편집하는 거를 이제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항목 부분은 이렇게 드래그해서 다른 색깔을 넣어주면 어떨까요? 어, 이 컨트롤 패널이 전체적으로 이 표에 알맞게 변했죠? 어, 이런 것들이 인디자인의 편리한 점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채우기 색을 어, 저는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이 노란색은 너무 강해서 틴트를 좀 줘서 색채감을 좀 강한 거를 좀 낮춰주면 아마 보시기가 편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볼까요? 그럼 이렇게 되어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일단은 이렇게 놔두도록 하고요. 어, 그런데 여기가 지금 요, 요 셀 안에서도, 셀 안에서도 여기 애매모호하게 이렇게 돼 있죠. 보통 항목은 이렇게 하셔서 어, 가운데 맞춤 이렇게 하시고 높이 부분에서도 중간 맞춤을 해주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어, 표는 대체로 명조를 많이 쓰진 않아요. 그러니까는 어, 고딕 계통의 색깔로 좀 주고 항목은 특히나 요거를 어, 볼드 정도를 좀 둬서 약간 진하게 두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거의 제목급에 해당되는 내용이죠. 그래서 요것도 우리가 그 여기서 글꼴도 어, 고딕, 나는 고딕 주고, 자, 볼드 정도를 주고요. 어, 볼드 정도를 주고 가운데 맞춤하고, 요것도 셀 안에서 높이를 어느 정도 맞춰줘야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어, 센터를 가-, 아래 위 중간을 맞춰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했어요. 훨씬 낫죠? 지금 훨씬 낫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표 데이터를 지금 정리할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데이터들은 오른쪽 맞춤을 해주는 게 좋긴 한데, 그러니까 숫자의, 숫자 데이터인 경우는 오른쪽 맞춤이 맞아요.
어, 어울리기도 하고요. 오른쪽 맞춤 이렇게 해주고 이것도 오른쪽 맞춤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근데 요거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하지요. 그랬을 경우에는 요것도 지정을 좀 해줘야 되는데, 아, 이거는 그냥 앞, 왼쪽 맞춤으로 하지만 여기 너무 붙어 있는 경향이 있죠. 이랬을 때는, 어, 요거를 어떻게 할까? 어, paragraph 패널을 잠깐 열어서 paragraph 패널을 열어서 여기 왼쪽 밀기를 이렇게 해주면 약간 좀 떨어질 수 있죠. 자, 이렇게 했는데 여기까지는 좋은데 이것도 저는, 어, 가-, 가능하면 고딕 계열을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가운데 맞춤이 아니라 요거는 이제 세로에서 세로 맞춤은, 어, 위, 위쪽 맞춤으로 좀 기본으로 돼 있지만 이렇게 가운데 맞춤으로 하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표가 이렇게 만들어졌죠. 자, 이렇게 해서 표 만드는 건 간단하죠. 자, 일단 여기서, 여기서 시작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표를 만드는 거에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이제 좀 약간은 세부적인 거를 좀, 좀 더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어, 열과 행을, 행과 열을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열을, 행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먼저 입력 커서를 추가할 요 다음 행에다가, 아, 추가할 전행, 그러니까 여기 만약 이제 여기 이스탄불이 있는 요 행에다가 추가, 어, 추가를 할 거라면 여기다가 이제 추가를 이제 입력 커서를 둬야 되겠죠. 그래서, 어, 여기서, 어, 표에서 테이블에서 insert에서, 어, 로우를 클릭하면 되겠죠. 여기서 하시면서 컨트롤 구 번 단축키가 있다는 것도 기억을 좀 해주세요. 컨트롤 구 번. 자, 그래서 컨트롤 Alt 구 번은 열을 추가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 먼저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몇, 몇 행을 추가할 거냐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기다 한 이 행 정도 추가하겠다 라고 하고, 여기는 요 위에다 하는 거지만 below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다가 오케이를 누르면은 이렇게, 이렇게 추가가 된 것 같은데 여기서 보기에 좀 안 보이죠? 근데 눈썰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여기 플러스가 돼 있는 게 보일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거는 이제 인디자인의 기본적인 법칙은 항상 프레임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프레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프레임이고 이 표는 그야말로 컨텐츠다 라는 개념을 가지시면 돼요. 그럼 요걸 드래그 하시면은 이와 같이 이렇게, 어, 행이 더 늘어난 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도 제가, 어, 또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했는데요. 여기서 입력하면서 우리가 특별히 서식을 지정하지 않더라도 앞에 행에 있는 서식이 바로 적용이 됩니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편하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행을 좀 늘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열을 늘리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이 상태에서 열을 늘리는 거, 자, 열을 늘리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것도 이번에도 입력을 여기다 두시고, 입력 커서를 여기다 두시고, 테이블에서 insert column, 그러면 당연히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어떻게 하냐면, 어, 여기다가 왼쪽에다 할 거냐 오른쪽에 할 거냐 이런 문제도 있지만, 여기서 한 행만 늘리겠다 이렇게 한다면 이 상태에서 왼쪽에다가 왼쪽에다 늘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오케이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렇게 툭 튀어나와지죠. 그러면 이렇게 클릭하셔서 어, 이거를 우리가 요 틀은 여기 있지만 이렇게 하시고, 어, 여기서 이렇게 클릭하셔서 이 상태에서는 만약 이제 여기 레이아웃에 맞추겠다는 생각이 있으시면은 이제 여기서 요 경계선을, 여기 열의 경계선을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서 이렇게 맞춰 주셔야 돼요. 일일이 이렇게 맞춰 주셔야 돼서, 그래서 이제 표를 하는 게 사실, 사실 좀 조금은 까다로운 일이긴 해요. 어, 여기서 여기다, 여기다 맞, 맞추겠다라고 한다면 이 정도로 할 수 있겠죠? 이 정도로 하고 여기 좀 꼼꼼하게 맞춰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그러면 뭐를 써볼까요? 한번 이제 뭐 몇 가지, 어, 몇 가지 사항을 제가, 자, 이와 같이 이게 도시 면적을 이렇게 또 여기다가 할 수가 있겠죠. 어, 요런 방법들이 좀 가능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다른 것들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그 표를, 표에 열을 삭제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입력 커서를 여기다 두시고, 어, 다시, 어, 테이블에 가셔서 delete, 그 다음에 현재의 요건 행이겠죠. 요건 열이겠고 표 전체를 하는 거네요. 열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요걸 클릭해 보시면 당장 이렇게 없어졌죠. 그러면서 이렇게 당겨졌어요. 그러면 만약에 진짜 없앨 거라면 이거를 다시 편집을 해야 되겠죠. 요 열을, 아, 요 열의 구분선들을 드래그 하셔서 다시 해야 되고, 여기서는 컨트롤 Z를 눌러서 원래 상태로 되돌아오도록 할게요. 열, 그 다음에 행을 삭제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이제, 여, 이제 삭제할 행에다가 입력 커서를 두고 테이블에서 delete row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어, 다시 컨트롤 Z를 눌러서 다시 되살려 놓도록 할게요. 어, 그 다음에 이런 정도의 내용이 그 가장 기본적인 것들 중에 하나고요. 이번에는, 어, 열을 좀 추가해서 그 셀을 병합하는 그런 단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만약 여기다가 입력 커서를 두시고 어, 여기다가 테이블에서 insert 어, column, 열을 추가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대화상자 물론 나타나겠죠. 그래서 왼쪽에다가 한 개의 어, 열을 추가하겠다. 그럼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됐어요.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요거는 어, 좀 편집을 좀 이렇게 하는 데까지 좀 해보시고 어, 여기서 여기 또 좀 줄여볼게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 안에 좀 다 나타날 수 있게 어, 국가 부분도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이 정도 좋죠? 이렇게 정 안 되면 이제 여기서 이제 좀 우리가 작업을 좀 해야 되겠죠? 우리가 캐릭터 패널에서 여기 부분에 대해서만 좀 자간을 좀 줄 수도 있겠죠. 자간을 이렇게 줘서 이걸 좀 맞춰줬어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만약 이제 요걸 갖다가 이제 병합을 하겠다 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어, 페, 여기서 테이블에서 어, 머지 셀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병합이 되죠. 이 상태에서 만약 일 그룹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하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 오른쪽 클릭하셔도 돼요. 셀, 머지 셀 이렇게 하면은 여기 병합이 되고, 그래서 이 그룹 이렇게 지정할 수도 있겠죠. 어, 이와 같이 그 셀을 좀 병합하게 되면은 좀 다른 어, 용도를도 어, 사용할 수 있겠죠. 어, 그런데 우리가 좀 다른 것들 있는데, 우리가 이걸 이렇게 선택을 하신 상태에서 만약 다시 표에서 테이블에서 unmerge cell 또는 여기서 오른쪽 클릭하셔서 unmerge cell을 클릭하시면 원래대로 돌아와요. 아시겠죠? 이것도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어, 여기서는 안 되고요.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잘 선택해 보시면 이렇게 셀이 전체가 선택되죠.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시면은 셀이 전체가 선택돼요. 요걸 여기에 쉽지가 않은데, 자, 여기서 unmerge cell을 하시면 다시 일로 돌아오고 컨트롤 Z 누르고 Z 눌러서 원래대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이제 그 셀을 병합하고 뭐 이런 거 다 아시겠죠? 셀을 병합하는 거, 행 늘리는 거, 행 삭제하는 거, 열 늘리는, 열 추가하는 거, 이제 그런 것들, 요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그 열에서의 그 가장 기본적인 방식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자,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난이도 있는 내용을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눈이 좀 안 좋은 사람들은 잘 따라하기 힘들 것 같은데, 저도 이거 할 때 좀 힘들어요, 항상. 네, 여기서 예를 들어서 표가 있으면 요 맨 위 표, 요 맨 위 선을 좀 진하게 만들고 싶을 수 있죠.
그럴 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자, 일단은 이렇게 요를 선택을 하고 이렇게 하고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스트로크 패널을 여시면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거는 일 포인트로 혀의 테두리들이 정해져 있거든요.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 게 보여요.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여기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여기 맨 아래쪽에 여기 두 개가 선택 핸들로 되어 있죠. 이럴 때는 요 맨 아래, 아래 선에 대한 지정이고, 요거를 선택을 클릭하시면은 요 선택사항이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자, 요거를 이렇게 하고 여기만 클릭하시고 여기를 클릭하시고 여기는 지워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워서 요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게 잘 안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성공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선이 지금 먹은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요거를 어 요거를 이제 그 테, 스트로크 요 테두리를 이 포인트로 좀 늘려줄게요. 그럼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좀 진한 색깔로 되어 있는 게 보이죠? 자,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이번엔 요 밑에, 맨 밑에 행을 이렇게 좀 또 이렇게 두껍게 해드릴게요. 그렇게 하려면 요 상태에서 여기 지금 위에가 선택되어 있죠. 자세히 보면 요거 클릭해서 선택 상태를 지우고, 자, 여기서 요거 클릭하고 요거 클릭하고 요거 선택되어 있죠. 근데 하지만 요거는 요 놈은 아니야. 자, 이렇게 클릭하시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선택되어 있는 게 보이죠. 요 상태에서 요거를 이 포인트로 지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아무데나 클릭해서 보시면 이렇게 맨 위와 맨 아래에 두꺼운 선이 이렇게 지정된 게 보이죠. 자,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laughs> 제가 자, 그리고 이제 어떤 제가 좀 더 욕심을 낸다면, 자, 여기 어떤 표들은 이쪽 영역에 요 칸을 좀 이렇게 안 보이게 해놓은 경우도 있죠. 여기 요, 요 선, 요 테두리가 안 보이게 하는 그런 지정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선택을 했지만 스트로크 패널에서는 요, 요게 선택이 돼 있죠. 요거 선택한 거를 일단 해제를 시키시고, 자, 이거 또 클릭해서 해제시켜 버리세요. 근데 여기서는 요거를, 요거를 없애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만 남겠죠? 자, 요거를 사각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 돼요. 그러면 요거를 클릭해서 클릭하면 없어지죠? 자, 요거 클릭하면, 잘 클릭하면 여기가 없어져요. 이제 여기 한 번에 잘 안 될 때도 있지만 어쨌든 선택된 선택 핸들이 요거랑 요거가 선택돼 있으면 지금 요거에 관한 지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이거를 영 포인트를 준다면 이제 그 표가 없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표의 테두리가, 자, 영이라고 줄게요. 그러면 영이라고 주는 순간 요거는 없어진 거예요. 그렇죠? 자, 이거 괜찮죠? 이게 좀 쉽진 않은데 배워두면 엄청 <laughs> 괜찮, 좀 있어 보이는, 있어 보이는 기술이니까 요거 기-, 요거 배워두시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렇게 선택해서 또 한번 복습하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게 지금 사각형이 됐으면 요 사각형은 바로 요 사각형의 의미이고, 현재 요게 선택되어 있으니까 요 선택된 걸 일단 지우고, 자, 지워야 되죠. 자, 이거 지워졌어요. 그럼 요, 여기와 여기만 선택하게 되면 클릭, 모퉁이를 클릭하고 여기 모퉁이를 클릭하면 됐죠. 근데 난데없이 요렇게 같이 요것도 선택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요걸 클릭하시면은 클릭하시면은 요건 없어지고 요거 두 개만 남았죠. 이제 됐어요. 이제 돼서 요것도 내가 영 포인트로 지정한다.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하는 순간 이렇게 하면 없어진 거예요. 요 표 되게 많이 쓰이니까 좀 멋있죠. 이제, 이제 정말 그, 어, 제대로 된 표 같죠. 이게 표라고 하는 게 꼭 학술적인 글에서만, 학술적인 글이나 책에서만 쓰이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이, 어, 이와 같이, 이와 같은 데서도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편집이나 디자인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이런 아주 사소한 거에 목숨 걸어요. 저도 <laughs> 제가 그래요. 제가, 제가 이렇게 사소한 거에 목숨 걸어서 표에 어떤 엄청 공력을 좀 드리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해봤고, 물론 이제 표에 대해서 좀 더 되게 복잡한 것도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까지는 뭐 제가 이게 어떻게 해드리진 못할 것 같고요. 자, 근데 이제 그 대신에 좀 다른 거 하나 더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어, 워드에서 작성된 표를 인디자인에 가져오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표를 다 여기서 다 그릴 수는 없죠. 근데 이제 지금까지 배운 건 워드에서, 그러니까 이제 인디자인에서 표를 그리고 편집하고 이런 걸 배웠는데, 근데 이제 밖에서 만든, 그러니까 다른 문서에서 만든 표를 어떻게 가져올까, 이런 일이 되게 실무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일이에요. 근데 이제 워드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제 보시면은 워드에 이런 표가 있어요. 이런 표는 같은 표인데 되게 워드에서 이렇게 작성한 표다 생각을 하시고 한번 좀 보세요. 근데 그런데 근데 문서에, 워드 문서에 이렇게 표만 하나 달랑 있나요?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텍스트들도 굉장히 많고 뭐 이미지도 있고 굉장히 많은 곳에 표가 또 여러 개가 있을 수도 있죠. 이럴 때 워드에 있는 표를 가져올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제일 무난한 방법은 워드 파일을 새로 여셔서 이제 인디자인에 가져올 표만 카피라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해서 복사하기 위해서 새로 워드 이제 프로그램 이제 문서를 열어서 복사하는 건 쉽죠. 그래서 떨렁 그냥 표만 있게끔 딱 만들어 두라는 거죠. 이게 원래 있는 문서에서 요거만 복사해서 새로 만들어 두면 요 문서가 되죠. 이 문서가 이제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그래야 인디자인에서 가져올 때 표만 있으니까 표만 달랑 가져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어 근데 이 상태에서 이 표를 가져온 다음에 저장을 꼭 하시고 이걸 닫아 두셔야 돼요. 닫아둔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place 외부 문서를 가져올 때는 이제 place라는 거를 사용을 하는데, 자, 파일에서 place, place 제가 발음이 별로 안 좋죠. 컨트롤 D를 누르셔도 되긴 하는데, 자, 여기서 컨트롤 D를 눌렀고 place를 눌렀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워드 문서 저장해 둔 거 꼭 닫으라고 말씀드렸죠. 닫은 상태에 요 파일을 열기를 하면 이제 뭔가 이런 그 뭔가 이렇게 진행되는 뭐 상태가 이렇게 보여요. 이게 컴퓨터 상태에 따라서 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이게 되게 어, 컴퓨터가 되게 부하가 많이 걸리는 이 작업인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쭉 진행되는 거가 이렇게 보여지다가 이런 대화 상자가 나타나거든요. 이거는 그 표에서 사용된 글꼴이 글꼴이 여기 인디자인에 설치가 되어 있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는 그냥 크로스를 그냥 단축하시고 표를 가져온 다음에 편집해도 되니까, 그러면 마우스 포인터가 이런 모양으로 바뀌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요거는 이제 그 어, 프레임을 만들어 주라는 뜻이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만약 하고 싶다 그러면은 드래그 하시면은 여기에 싹 들어오는 형태가 돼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이제 이, 이 여기서부터는 쉽죠. 여기서부터는 그냥 이걸 갖다가 어, 우리가 이렇게 편집만 하면 되는 거죠. 이제 편집만 하면 되고, 자, 이건 물론 이게 많이 깨져 있긴 한데 깨져 있긴 한데요. 어, 이렇게 다시 깨져 있긴 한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 서식이 좀 안 먹어서 그렇긴 한데, 이런 거는 그냥 paragraph 쪽에 가셔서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여기서 들여쓰기가 확 먹어 있죠? 들여쓰기 없애버리고 영으로 해주시면 일단 딱 이렇게 먹었죠. 그 다음에 딴 거에 대해서도 들여쓰기가 전반적으로 먹었네요. 그러면 이것도 들여쓰기도 이렇게 하시고 영으로 하시고, 아이고, 영으로 하시고, 어, 요거는 그냥 중간 맞춤 하겠다면 이렇게 하시도록 하시고, 여기에도 지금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들여쓰기를 영으로 강제로 지정을 하시면 이와 같이 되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이제 나머지는 그냥 편집에 관한 영역이니까 편집만 하시면 되죠. 뭐 이것도 뭐 이렇게 당기고 뭐 어떻게 하고 뭐 이러다 보면 어, 이렇게 맞춰지겠죠.
음, 그리고 이걸 이렇게 잘 맞춰보세요. 편집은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이것들을 하시다 보면 어, 어떤 건지 감이 좀 오실 거거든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정 안 된다 싶으시면은 이것도 이제 이걸 좀 늘리고 이걸 좀 늘려놓고 작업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어, 여기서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여기 또 뭐 이런 것들은 안 되시면은 음, 이런 식으로 하셔서 이렇게 하셔서 또 paragraph에서 이것도 들여쓰기가 돼 있네요. 들여쓰기도 없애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전체적으로 편집이 맞으니까 일단 중요한 거는 워드에서 어떻게 가져오는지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지금 말씀드린 거고요. 어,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그 아래 한글에서 해오는 것들 있죠. 아래 한글에서 해오는 것도 우리가 그러면 어, 우리가 이제 워드에서 아, 이게 워드에서 이렇게 place를 가져왔죠. 이것과 똑같은 방식을 엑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엑셀에서도 우리가 엑셀에 만약 표가 있잖아요. 이게 표가 있다면 어, 엑셀에서도 표가 되게 여러 개거나 이럴 때 아예 엑셀 파일을 하나 새로 여세요. 새로 열어서 열어서 이렇게 그 첫 번째 시트에다가 그냥 이렇게 표를 붙여버리세요. 아예 붙여버리시고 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파일에 어, place를 하셔서 여기서 여기서 엑셀 표를 선택하셔서 가져오는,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가져오게 되면 표가 만들어진다. 이 점을 좀 아셨으면 좋겠고, 그런데 아래 한글은 좀 달라요. 아래 한글은 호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아래 한글에서 작성한 거는 좀 다르거든요. 아래 한글은 그냥 별도의 아래 한글 표, 이제 문서에다가 이렇게 붙여거나 이러지 마시고, 어쨌든 어떤 문서에도 있으면 그걸 통째로 이렇게 카피를 하셔서 복사를 하셔서 복사를 하시면 클립보드에 복사가 되죠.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그 파일에 edit에서 여기서 붙여넣기 이렇게 하셔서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취하는, 취하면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근데 여기 아래 한글이 오히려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저는 저도 좀 여러분들한테 좀 어떻게 설명해 드릴지 모르겠는데, 제가 좀 그래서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방식보다는 아래 한글에 있는 표를 엑셀표로 옮기, 옮기, 옮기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엑셀표를 이걸 복사해서 우리가 음, 엑셀 표에다가 복사를 하시면은 이렇게 금방 복사가 되거든요. 그쵸? 이렇게 어, 번거롭게 잘 안 되는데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엑셀표를 만들어서 엑셀표에 저장하신 상태에서 에서 인디자인에서 불러드리라는 뜻이에요. Place로, File Place로 불러드리면 문제없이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은 전체적으로 표에 대해서 되게 여러 가지 했어요. <clears throat> 이 표를 잘 다루시면은 이거 사실 표를 편집하는 거는 그 초보자 영역은 아니에요. 이게 중급자 영역인데 아마 여기까지 이 내용을 잘 따라오실 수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거의 중급자에서 되게 실무적인 영역을 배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일단 가장 속편하게 표를 만드는 방법은 인디자인에서 그냥 표를 작성하는 거다. 근데 이거는 간단한 거는 만들 수 있지만 복잡한 표는 사실상 힘들잖아요. 그랬을 때 가장 좋은 것은 <clears throat> 워드에서 작성을 하는 것. 그러니까 워드, 워드 문서에 속해 있는 문서라면 워드 문서를 새로 여셔서 거기다가 그걸 카피를 해서 그 워드에 있는 거를 이제 File Place 방식으로 가져오라는 것. 그 다음에 이거는 엑셀에서도 똑같이 된다. 엑셀에서도 여러 표가 하나의 파일에 여러 개가 있으면 그것을 한 개의 새로운 엑셀 파일을 넣, 만드셔서 그쪽으로 가져와서 여기서 불러드릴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 아래 한글인데 아래 한글은 호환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아래 한글에 있는 표를 아예 엑셀로 가져오셔서 거기서 엑셀에다가 새로운 문서에 저장을 하셔서 어, Place로 해서 File Place로 해서 가져오는 방법이 좋다. 요런 그 제가 노하우들을 좀 가르쳐 드리면서 표 작성하는 거 좀 어려우셨죠. 어려웠지만 표에 대해서 배우면 사실 이제 텍스트에 대해서는 이제 거의 이제 모르는 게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까지 좀 정말 잘 따라와 주셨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